안녕하세요. 상자밭 농부입니다. 네, 오늘은 어, 오늘은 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어, 이십구일이네요. 오월 이십구일. 어, 오늘은 제 어, 상자밭에 자라고 있는 작물을 한번 둘러보고 어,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어, 저희 밭에는 지금 전부 한 삼십 가지 정도의 작물이 상자마다 이렇게 빼곡히 들어차 있습니다. 뭐 어디나 텃밭이면 지금 이맘때가 가장 풍성할 시기겠죠. 어, 이쪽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둘러보면 맨 먼저 이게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어, 처음엔 어, 이런 게 될까 하는 호기심에서 열 개 정도 심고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 정도로 양이 늘었네요. 어, 가장 오래된 게 한 삼 년 정도 되었는데, 어, 이게 거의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엄지손가락하고 비교했을 때, 어, 제법 굵죠? 어, 여기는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 어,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예. 이런 봄에 많이 올라오고 갈수록 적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삼월 말경부터 거의 어, 훌륭한 먹거리를 제공해 줍니다. 어, 다음은 텃밭의 감초 상추들입니다. 어, 요거는 적상추, 요거는 뭐 로메인 상추, 상추, 오브리 상추, 요거는 적 로메인 상추, 이것도 적상추네요. 어, 상추 뭐 종류가 많아서 저는 뭐 다 알지도 못하겠습니다. 예. 음, 미끄럼도 없이 심었는데 뭐 그런 대로 잘 되고 있네요. 어, 여기는 어, 다 아시다시피 부추입니다. 부추. 예, 조금씩 뜯어서 어, 전도 구워 먹고 뭐 반찬에도 넣어 먹고, 음, 우리 동네에서는 전구지라고 부르죠. 뭐 크, 크게 돌볼 것도 없는 것이 자르면 올라오고 자르면 올라오고, 어, 그러다 보니 예로부터 바쁜 농부들이 즐겨 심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요건 상추고요. 요거는 치커리, 적치커리, 요거는 청치커리, 어, 요거는 양상추, 어, 요거는 재미로 심어본 수박, 어, 참외. 지금 참외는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요거는 단배추, 어, 요거는 열무, 어, 와이프가 조금 섞어 먹고 조금 남았네요. 어, 올해는 어, 미끄럼도 없이 파종을 했더니 세력이 좀 약하네요. 어, 그래도 무농약으로 키운 거라 먹을 때는 안심입니다. 좀 별로 안 좋은 게 벌써 추대가 되고 이렇습니다. 어, 여기는 다음은 양파입니다. 양파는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넷, 네 상자 반 정도로 심었네요. 어, 일부는 흰 양파고, 어, 일부는 자색 양파죠. 자색 양파. 어, 이제 뭐 막 이제 도복을 시작했네요. 어, 너무 일찍 심으면 순놈이 된다고 해서, 어, 조금 늦게 정식을 해서 아직 푸른기가 많이 남아 있네요. 그래도 이제부터, 어, 막, 어, 도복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초봄에, 어, 고자리 피해를 좀 입어서 뽑아내 버리고 나머지들은 잘 여물고 있습니다. 좀 많이 듬성듬성하죠. 어, 여기는 고자리 피해가 좀 있었습니다. 음, 다음은 월동 대파입니다. 월동 대파. 야, 정말 세력이 대단합니다. 예, 초세가 뭐, 음, 이렇게 컸는데도 잎 끝이, 음, 잎 끝까지, 예, 푸른기가, 어, 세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한참 대파가 비쌀 때는 뭐 조금 빨리 컸으면 했는데 어느새 이렇게 커졌네요. 어, 이번에는 여기도 양파고요. 음, 이제 뭐 거의 다 예, 도복이 되었네요. 이제 좀 계속 여물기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마늘입니다. 여기 마늘은 종자는 홍산 마늘이고요. 어, 작년 십일월 두 번째 주말에 아마 심었던 것 같습니다. 좀 늦은 감이 있었는데, 어, 삼, 사월에는 다른 밭에 비해서 좀 약하다 싶었는데 오월에 폭풍 성장을 해서 이렇게, 어, 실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어, 여기, 어, 세 상자는 이제 쫑대를 다 뽑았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쫑대가 다 남아 있죠. 이렇게 쫑대가, 쫑대가 지금 다, 다 남아 있는데, 이렇게 쫑대가 지금 이렇게 남아 있는데, 어, 여기는, 어, 주화를 받아서, 예, 실을 한번, 어, 시로 한번 사용을 해볼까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떨지 모르겠네요. 처음이라. 예, 이렇게 아직 뭐 굵기라든지 대의 굵기라든지 이런 상태는 뭐, 예, 뭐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손가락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뭐 이 정도 수준인데요, 지금. 예.
나중에 수확 때 어떤, 어떻게 될지, 어, 조금 뭐 기대가 됩니다. 한번 살 파볼까요? 일단 어느 정도 수준의 지금 알이 들고 있는지. 아, 여기 어, 조금 파봤는데 여기 좀 보이네요. 예, 밑둥치가 뭐 이 정도 어, 지금 어, 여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예, 뭐 기대가 살짝 됩니다. 여기는 이제 이번에 오월 초에 심었던, 예, 정식을 했던, 어, 고추입니다. 고추밭이고요. 이제, 어, 방아다리를, 방아다리 수확 겨순을 조금 따준 상태입니다. 예, 줄을 조금 더 묶어줘야 되겠네요. 예, 여기는 이제 들깨, 잎들깨. 근데 올해는 어떻게 이렇게 잘 꽃이 핍니다. 예, 이렇게 잘 꽃이 피고, 예. 근데 잎은 나긴 나는데 지금 왜 꽃이 이렇게 일찍부터 피는지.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토마토, 어, 피망, 어, 파프리카, 뭐 이런 것들 심었고, 여기는 이제 땅콩입니다. 어, 재미삼아 처음 심어봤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예. 조금 심어봤는데. <laughs> 예. 여기 옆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음, 여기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아이고, 양배추가 잎이 너무 크고 실하네요. 이제 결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이렇게, 예, 결, 이제 결구가 되기 시작했고, 여기는 어, 브로콜리입니다. 네, 브로콜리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뭐 땡초, 아사기, 오이고추, 꽈리고추, 뭐 이런 것들이고요. 예. 이제 여기 옆에는 가시오이, 백오이, 가지, 어, 애호박, 단호박, 풋호박, 뭐 가지도 많네요. 음, 지금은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네요. 제 눈에는 열매를 달아봐야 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름철 와이프 야채 가게입니다. 바로 여기 우리말로 제자라 그러죠. 저작거리 제자.
네, 여기는 대파를 조금 옮겨 심었던 건데, 어, 그리고 여기는 빈밭이 있어서 지난주에 조금 더 대파를 사다 심었는데 모종을 음, 아직 자리도 못 잡고 이렇게 있네요. 대파는 거의 뭐 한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고 이렇게 이제 대파밭을 지나서, 네, 이쪽에 이제 고추밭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고구마를. 예, 이제 뭐 자리는 제대로 잡은 것 같은데 여기 빈 땅이라, 그리고 여기 좀 황토가 좀 황토기가 있어서, 어, 고구마를 심어 봤는데, 뭐 처음 심었는데 요 자리에는, 어, 뭐 살짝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고구마 밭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지막이네요. 예, 여기는 감자밭입니다. 감자 삼월 첫 주, 예, 삼월 첫 주에 모종 가게에서 가장 단가가 싼 놈으로, 어, 추천을 받아 심었는데 지금은 폭풍 성장 중입니다. 잎과 줄기가 정말 실하죠. 예, 잎과 줄기가 이런 식으로, 예, 잎과 줄기가, 예, 아주 실한 상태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어, 흔히들 뭐 하지 감자라고, 어, 유월 이십일경이면은 이제 수확을 하니까 이게 얼마 남지 않았네요. 네, 오늘은 예, 오월 이십구일, 예, 이, 이 점에 우리 상자밭에서 자라고 있는 작물들을 한번 같이 둘러보았습니다. 어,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어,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